편입NOW! 안녕하세요. 꼭 필요한 편입 정보만 임팩트 있게 전해드리는 이수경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편입시험을 앞두고 있는 분들을 위해 2단계 서류 전형 대비 꿀팁을 전해드리고 이제 막 수능을 마친 분들을 위해 편입에 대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만 알고 싶은 서류 작성 포인트! 자기소개서와 학업계획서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자기소개서는 지원자의 성장과정, 대학생활, 지원동기, 학과 선택사유 등을 주어진 분량에 맞춰 작성하는 글을 말합니다. 자기소개서를 통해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나에 대해 이야기한다면 학업계획서를 통해서는 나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게 됩니다. 학업계획서에서는 입학 이후 학업계획과 졸업 후 진로계획을 담아야 하는데요. 교과, 교과 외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고 어떤 학업 활동을 할 건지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기소개서와 학업계획서를 제출하는 대학의 리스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학교별로 요구하는 서류가 다르고 제출 기간도 모두 다른데요. 최초 원서 접수 시 서류를 받는 학교도 있고 1단계 합격 후 서류를 받는 학교도 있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특이사항이 있는 대학교들이 있는데요. 한양대의 경우 국제학부는 서류를 영어로 작성을 해야 하고 서울여대의 경우에는 자연계에서도 일반 편입의 경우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서류는 문항별 학교별로 어떻게 작성하는 게 좋을까요? 먼저 지원 동기는 관심도와 왜 지원하게 됐는지 그 계기를 어필해주기 위한 중요한 항목입니다. 지원 계기를 잘 작성하기 위해서는 해당 학과 홈페이지를 잘 참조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전적대에서 수강했던 과목 중 연계할 수 있는 과목이 있다면 어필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학업계획 문항에서는 앞으로 어떻게 공부할 건지 상세하게 설명해줘야 합니다. 어떤 과목을 수강하고 어떤 전공을 어떻게 깊게 공부할 건지, 동아리 활동과 같은 교내 활동 계획은 있는지 등 상세한 목표를 잡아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졸업 후 진로계획 문항을 통해서는 지원자의 비전과 추후 어떤 식으로 사회에 일조를 하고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판별하게 됩니다. 편입학을 통해 학습한 전공을 가지고 어떤 진로로 나아갈 것인지 명확하게 제시해 주어야 합니다. 서류를 작성할 때는 자신의 생각을 간단 명료하게 먼저 표현한 뒤 풀어서 설명하는 두괄식으로 작성하는 게 좋습니다. 객관성, 일관성, 진실성 있는 글을 작성해야 하며 더 깔끔하고 정리된 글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번 퇴고하는 게 좋습니다. 올해 수능이 작년 수능이나 9월 모의평가에 비해 난이도가 만만치 않았다고 합니다.
상위권 N수생들의 유입도 상당했다고 하는데요. 상위권 비율이 높은 졸업생 응시자가 등급 컷을 높여 정시 경쟁이 치열해질 뿐 아니라 최저학력 등급을 맞추기 어려운 학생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이에 상위권 대학 입학을 원하는 학생들의 편입학 선택이 늘고 있는데요. 편입학은 상위권 정시생들이 빠진 채로 경쟁하기 때문에 체감 경쟁률이 더욱 낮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는 편입학에 대해 쉽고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편입NOW! 정시 수시로 대학 가기 힘든 고3과 N수생을 위한 편입 가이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편입이란 무엇일까요? 4년제 대학에 3학년으로 진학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편입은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일반 편입은 전문대 졸업 또는 4년제 대학 2학년을 수료하고 3학년으로 진학하는 것이고, 학사 편입은 학사 학위를 취득하거나 예정인 경우 3학년으로 진학하는 걸 말합니다. 그렇다면 편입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수능보다 실질 경쟁률이 낮다는 사실. 1인당 평균 지원 횟수가 10곳이라면 실제로 입학하는 대학은 한 곳. 복수 합격자가 많아서 실제 경쟁률은 한 자릿수 초반이랍니다. 장점 두 번째는 수능보다 적은 준비 과목입니다. 영어, 수학, 국어, 탐구 등을 준비해야 하는 수능과 달리 편입은 인문계열의 경우 최소 영어 한 과목, 자연계열의 경우 영어, 수학 두 과목만 공부하면 된다는 사실. 훨씬 부담이 적을 수밖에 없겠죠? 세 번째 편입의 장점은 대학 졸업까지 시간 절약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수능 후 1학년으로 입학하면 4년을 다녀야 하는 반면에 편입 후에는 3학년으로 입학하기 때문에 2년 후 바로 졸업이 가능한 겁니다. 두 번째, 편입NOW. 잠깐만요. 저 고등학생인데 지금 편입 가능한 건가요? 네, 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가 있잖아요. 대학 2학년까지 다녀야지 일반 편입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그럼 고등학생은 편입을 못하는 건가요? 하고 묻는 분들 많으시죠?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학점은행제를 통해 편입이 가능하다는 사실! 그렇다면 학점은행제란 무엇일까요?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학교 밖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형태의 학습과 자격을 학점으로 인정하고 학점이 누적되어 일정 기준을 충족하면 학위 취득을 가능하게 하는 제도입니다. 고등학생이 편입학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수능을 치른 뒤 대학교 2학년을 수료해서 일반 편입을 하는 방법 한 가지, 그리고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위를 취득 후 학사 편입을 하는 방법 한 가지입니다. 학점은행제는 100% 온라인으로 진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학습자 등록을 한 뒤 학습 후 학점 인정을 신청하면 학위 취득이 가능하다는 사실. 상위권 대학으로의 편입은 물론 대학원 진학과 취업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세 번째 편입NOW. 그래, 편입은 자연계로 도전해보자. 편입은 대부분 학과 제한을 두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계열 학과로 편입이 가능합니다. 이에 인문계에서 자연계로 편입을 하고자 하는 분들 많으시죠? 점점 수월해지고 있는 자연계열 편입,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학의 4대 요건 확보율 지표 개선으로 매년 모집 인원이 증가하고 있고, 의대 열풍과 더불어 첨단 학과 신설 및 모집 확대도 자연계열 편입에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통합형 수능 시행으로 인한 자연계열 학생의 교차 지원 증가까지 자연계열로의 편입이 점점 수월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연계열 편입에 필요한 수학, 많이 어려울까요? 편입수학은 자연과학 공과대학 기초전공 과목 중 하나인 대학 수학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대학교 1, 2학년 과정에서 주로 출제되므로 수능과는 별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편입수학은 크게 미적분학, 선형대수, 공학수학의 세 가지 영역에서 출제되며 기본 개념과 계산력 평가 위주로 출제되므로 기초 반복 학습만 잘 한다면 수능 수학보다 쉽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같은 자연계열이어도 대학마다 편입 수학만 보는 곳, 편입 영어만 보는 곳, 편입 수학과 편입 영어를 모두 보는 곳까지 전형이 다양합니다. 편입 영어와 편입 수학을 동시에 준비한다면 지원 가능한 대학이 훨씬 많아지겠죠? 두 과목을 함께 준비한다면 합격의 기회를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서류 준비하는 법과 수능 대비 편입의 장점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원하는 대학 진학 방법으로 편입이 훨씬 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목표하는 대학 학과로의 진학, 김영편입과 함께 이루어보세요. 편입은 김영, 김영편입.